네, 전 세계에서 우리 방송을 학수고대하시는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대구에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자의 급증으로 갑자기, 정말 갑자기 공포심이, 예, 공포심이 들, 드는 분들도 계시고 공포감이 밀려오죠. 예. 서로 서로 조심들 해야 되겠습니다. 자, 오늘 이제 이백팔십, 기적 일 급 교재 이백팔십오 강, 어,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예, 집들 살펴보셨는데, 집, 예, 집 살펴보셨죠? 예, 구멍혈, 그 다음에 큰 지범 살펴보셨습니다. 이 집에는 반드시 뭐가 있어야 돼요? 외짝문호, 두 문짝, 이렇게 되어 있죠. 대문에 이렇게 대문, 대문의 모습, 예, 대문을 이렇게 걸어 잠그는 거죠. 예. 이 대문의 모습이 이 글자고, 그 다음에 그 시골에 가면 이렇게 아주 초가집이나 허름한 집에 문이 하나 있잖아요. 그렇죠? 예, 여기 문고리 달려 있고, 요 문, 요 글자가 요 외짝문 호입니다. 지게 그리고 집호 그리고, 예, 외짝문 호자입니다. 요 문은 두 짝문이고, 요거는, 예, 쪽문, 하나의 문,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간단하게. 어, 지금은 보기 힘듭니다만, 아, 예전에 한참 데모를 많이 할 때는, 아, 한참 데모를 많이 할 때는 이게 날라다녔어요. 뭡니까? 최루탄이죠. 최루탄이 날라다녔어요. 눈물이 막, 예, 저도 이거 한번, 어, 몇 번 경험했죠. 예. 눈물, 콧물 쑥 빠집니다. 최루탄 터지면. 자, 여기에서 최루탄에서 이 루자가 무슨 루자입니까? 물수 들어갔으니까 이 글자는 물수 플러스 이거겠죠? 예. 요 글자는 또 외짝문 플러스 개견자겠죠? 예.
요게 이제 눈물 루자인데 물수가 의미사 되겠죠. 요 개견자가 들어가서 요 글자는 또 뭔 글자입니까? 에, 보통 요 개들은 주인이 이렇게 집에서 이게 외짝문이잖아요. 담이고. 그러면 개, 주인이 이렇게 나오면, 주인이 걸어가면 개도, 개도 따라옵니다. 그렇죠? 주인이 가면, 주인이 이렇게 가면 개도 따라와요. 막, 막 따라와요. 그러면 주인이 개 보고, 야, 들어가! 들어가! 이러죠. 그래서 반려에 돌려줄 여자입니다. 이, 이 문과 개자 있잖아요. 개가 이렇게 따라오면 개를 집으로 돌려보내는 거예요. 이 문 안으로 돌려보내는 거예요. 들어가, 들어가 그래요. 그래서 반려하다 할 때 돌려줄 여자고, 개 따라가고 싶은데 강제로 밀어넣으면 들어가려 합니까? 막 으르렁대고 막 물라 그래요. 그래서 그때가 폐려에 어그러질 여 사나울 여자입니다. 요 글자는 도, 어, 도, 어, 돌려줄 여자도 되고, 돌려주다에 돌려줄 여자도 되고, 그 다음에 폐려에 어그러질 여 사나울 여자도 됩니다. 그러면 이 개를, 개는 주인을 따라가고 싶은데 주인은 개를 막 집에다 들이밀어요. 그러면은 문 딱 닫고 주인이 가면 안에서 막, 막 울죠. 예. 그래서 요것이 뭔 글자예요? 따라갈 수 없어서 개집으로 아니면 집으로 되돌아오게 된, 예, 문에 갇히게 된 개가 막 우는 모습에서 눈물 루자입니다. 혈루, 예, 체루. 예. 자, 여기서 이 지게호라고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만 여기 외짝문 호다 이거죠. 요 사리문, 사림, 사림문, 요 문 한 짝, 방 안의 문 한 짝의 모습. 여기 집 호자인데, 예, 집의 뜻도 있고 쪽문의 뜻, 한쪽 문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한자는 복잡한 글자 앞에 반드시 그보다 더 간단한 글자 있다 그랬죠? 이 글자는 반드시 이 글자 앞에 이 글자가 있어야 되는 거죠. 이 글자는 또 반드시 이게 있어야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 지게 호자, 외짝문 호자에다가 고릅을 한번 넣어봅시다. 고릅자. 고릅은 예, 성벽, 이 성벽이나 이 울타리로 둘러싸인, 그렇죠? 예, 사람들이 살고 있는 마을을 둘러싼 모습에서 고릅이 됐죠. 이 고을을, 고, 고을이란, 고, 이 담장은, 고을의 담장은 뭐예요? 고을의 담장은 고을을 지키는 것이죠. 그래서 예, 호위대의 따를 호, 뒤따를 호자입니다. 이 글자가. 고을의 이 담장과 이 담장에 붙은 이 문은 출입을 못하게 막아놓으면 고을을 지키는 거예요. 그 고을을 지키는 수문장은, 임금을 뒤따르는 수문장은 누구예요? 호위대죠. 임금의 호위대. 그래서 호위대의 따를 호자, 뒤따를 호자입니다. 임금을 뒤따른다는 것은 임금을 호위하는 것이고 임금을 보호하는 것이죠. 마치 이 성벽이, 성벽에 딸린 문이 이 고을을 보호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따를 호, 뒤따를 호자입니다. 자, 이, 어, 외짝문 호에다가 도, 도끼근이 들어가면 도끼가 상징하는 도구들을 넣어두는 장소, 바소입니다. 바소, 겉소, 장소소 그러죠. 소견, 무소불위, 적재적소 이런 단어에 사용됩니다만 어떤 뜻은 도끼와 같은 도구들, 공구들, 무기들 넣어두는 장소. 네. 바소, 장소 소자입니다. 장소할 때 명소, 이게 다 장소란 뜻이죠. 장소, 명소, 바소, 겉소, 장소소입니다. 여기가 외짝문이라고 했죠? 네. 죄송합니다. 제가 약간의 한기만 느끼면 재채기를 해요. 사람 있는 곳, 곳에 가서 요즘 재채기 <laughs> 겁나합니다. 자, 이 사방, 팔방, 아, 이게 모방자죠. 모방이나 사방이라는 얘기죠. 어, 이게 방의 모습이죠? 네, 방은 벌써 사각형이니까. 이 방에 쪽문 하나 있습니다. 네. 방방, 네. 독수공방, 사랑방, 주방 할 때 방방입니다.
요게 책 책자죠. 옛날 책은 어떻게 만들었어요? 대나무를 얇게 한 다음에 이걸 엮어 가지고 여기다가 글을 썼죠. 자, 옛날에 이 그 이 집을 집이 이렇게 있으면 집 주변으로 이 담, 담장이 있잖아요. 그럼 담장은 어떻게 만들었어요? 이 싸리와 같은 나무들을 엮어 가지고 집 둘러, 둘, 둘렀겠죠? 마찬가지로 문도 이 싸리문 같은 거, 예, 싸리를 엮어 가지고 이렇게 문을 만듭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뭐예요? 문을 책 엮듯이 엮은 문. 예. 그래서 요것이 문이 어때요? 싸리문을 쫙 싸리를 섞어 이렇게 엮어 갖고 묶어서 같이 묶어 이렇게 만들어 문을, 예, 문을 만듭니다. 문고리죠. 그럼 이게 평평 넓적하죠? 예, 넓적할 편. 또 이게 문이 크게 크진 않죠? 작을 편, 좁을 편, 치우칠 편, 두루 편 그럽니다. 그래서 편평하다, 편평하다, 예, 편평하다는 뜻도 쓰이고, 요것이 나무로 엮어가지고 이 두루 둘레를 완전히 둘렀잖아요. 그래서 두루 편자도 됩니다. 두루 편자. 편도선 할 때 씁니다. 편평하다, 편도선. 여기에 기두자가 들어가면 또 뭡니까, 여러분? 이 문, 이 깃털, 새의 깃털, 이 새의 깃털과, 새의 깃털과 이게 무슨 모양이에요? 부채죠. 새의 깃털과 비슷하죠. 이거를 어, 부채도 이걸 엮은 거 아니에요? 이 대나무를 가늘하게 해서 엮은 거죠. 이게 풀로 말랐습니다만 마치 이 부채의 모습과 새의 깃털, 새의 깃털하고 부채가 좀 비슷하죠. 펼쳐놓으면. 그래서 이게 두 개를 합쳐가지고 부채 선자를 만들었습니다. 허풍선, 선풍기, 화로동산 할 때 부채 선자예요. 이 부채 가지고 보통 뭘 해요? 부채 가지고 부채질 한다 그러죠. 부채질 한다는 건 뭐예요? 불길을 세게 하는 걸 부채질이라고 그러죠. 자, 그럼 여기에서 이 글자에서 불화가 들어가면 부채질을 세게 해서 불을 어떻게 하는 거예요? 불이 막 강하게 일어나게 만드는 거죠. 그거를 부채질한다. 부추길, 부추긴다. 그래서 부추길 선자, 부채질한 선자입니다. 선동하다는 말이 그거죠. 막 부채질하는 거예요. 싸워라, 싸워라, 싸워, 야! 부채질. 선동, 부추기는 거예요. 선정적이다. 라는 말도 여기서 나오고.
예, 선정적이다, 선동이란 말이 예, 의미가 확 와닿죠. 예. 불길을 강하게 하는 거예요. 부채질 하는 거예요. 예. 자, 그 다음에 이 외짝문 호자에다가 새추가 들어가면 새장이 보통 이렇게 나무로 엮어가지고 새장 만들었잖아요. 그렇죠? 예, 새장을 만들었습니다. 거기다 새를 한 마리 넣어놨어요. 예, 새를 한 마리 넣어놨습니다. 새장에 갇힌 새, 새장에 갇힌 새 신세처럼 사람을 돈을 주고 일을 시키기 위해서 데리고 오면 새장에 갇힌 새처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품살고자, 품팔고자입니다. 해고, 고용인 할 때 품살고자, 품팔고자. 예. 주인의 입장에서는 품을 산 거고 나는 품을 판 거고, 예, 이렇게 되는 거죠. 예. 고용하다 할 때, 예, 고용인, 고용, 해고 할 때 새장에 갇힌 새예요. 자, 그러면 이 새장에 갇힌 새, 즉 내가 고용한 고용인을 고용주에 해당하는 사람은 어떻게 해야 돼요? 머리 혈자가 이게 대빵이잖아요. 대장이, 즉 일꾼을 고용한 대장, 주인은 이 머리에 뭔 생각을 해야 돼요? 그 일꾼을, 일꾼이 일을 잘하는지도 살펴봐야 되지만 안 다치게 일하는지, 예? 밥은 제대로 먹고 일하는지, 근데 여기서 일해가지고 가족을 먹여 살릴 수 있는지, 이 좋은 저기 주, 주인은 그런 걸 생각해 줘야 돼요. 그래서 이 글자가 뭐예요? 돌아볼, 돌볼 고자입니다. 삼고초려, 고객, 회고, 고객 할 때 돌아볼 고자입니다. 자신이 고용한 그 이 일꾼들을 고용주에 해당하는 사람이 잘 여러모로 잘 돌봐주고 보살펴주는 모습에서 그런 뜻이 생겼을 거예요. 돌아볼, 돌볼 고자. 그 다음에 이제 그 이 여기 안일비자가 들어가면 이 새 날개잖아요. 안일비자도. 그러니까 새 날개처럼 깃털처럼 이 나무를 엮어 가지고 만든 이 만들어서 다른 문을 살인문, 살인문이라고 합니다. 나무까지 엮어서 만든 문짝을 살인문이라 그래요. 요즘은 뭐 그런, 그런 게 없으니까 안 쓰는 말입니다만 저희 어릴 때는 꽤 많이 들었어요. 살인문. 예, 나무가지를 엮어서 만든 문을 가리켜, 문짝 가리켜서 십이의 살인문 문짝 비자입니다.
이 글자에다가 칠복자가 들어가고 입구자가 들어가면 이게 유명한 아, 계몽하다 할 때의 열 개자입니다. 지금은 칠복자가 들어가, 몽둥이를 칠복자가 들어가 있습니다만 예전에는 그냥 손우자가, 손만 들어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문하고 손하고 합자예요. 그러니까 문을, 문자, 문을, 문고리를 잡고 문을 열어주는 장면이었어요. 훗날 여기에 이게 칠복으로 바뀌고 입구가 들어간 거예요. 이 글자 가지고도 해석이 가능하죠. 예. 문을 연다라는 것은 문자적인 의미에서 문을 연다라는 뜻도 되지만, 아, 무지한 사람들의 정신을 열어준다. 문을 열어주는 것이죠. 계몽이란 게 뭡니까? 깨우치게 하는 게 계몽이잖아요. 무지몽매한 백성들의 이 정신을 이 칠복자가 상징하는 회초리를 들고 정신을 쳐서, 즉 학생이나 뭐 이런 사람을 쳐서 그 다음에 말로 가르쳐서 새로운 문명이 들어갈 수 있도록 마치 문을 열어주는 것처럼 정신의 문을 열어준다. 이래가서 이게, 이게 글자가 뭐예요? 열 개자입니다. 계몽할 때 일개월 줄 개자, 열 개자, 계몽입니다. 자, 정리를 한번 해보실까요? 자, 이 외짝문은 아, 한 짝의 문이죠. 문고리 있습니다. 예, 문의 뜻으로 쓰이는 것이 뭐 있었어요? 예, 바소, 장소, 소자 있었죠? 예, 도끼와 같은 예, 도구들을 넣어주는 장소고, 그 다음에 문을 열어주는 거죠. 예, 문을, 문, 문을 열어줘서 예, 말로서 또 아, 설교하고 설득해서 깨닫게 한다. 예, 그래서 깨우칠 예, 열 개, 일깨워줄 개, 깨우칠 개자입니다. 그 다음에 이게 방문이니까 방방자도 나왔겠죠? 이렇게 해서 지금 여러분들이 배운 것들을 다시 한번 쭉 복습하시, 복습하시면 이 외짝문 호자 전체에 대한 이해가 되실 겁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두짝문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시죠. 수고하셨습니다.